여러분, 요즘 불경기라 취업난 때문에 다들 힘드시죠? 어디 대기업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외국에라도 나가고 싶은데요. 엔? 판타지 채널에서 갑자기 웬 취업 얘기인가 싶으시죠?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이야기할 주제가 중세의 취업난이자 해외 취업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중세에도 취업난이 있었냐고요? 네, 있었습니다. 무려 중세의 악명 높은 해적들이었던 바이킹들조차 화살은 피했어도 취업난은 피할 수 없었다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갈 곳 잃은 청년 백수 바이킹들의 청년 실업과 험난했던 해외 취업 이야기, 그리고 그 시절 바이킹 백수들이라면 누구나 꿈꾸었던 신의 직장, 동로마 제국의 용맹한 전사들인 바랑인 친위대의 화려했던 방패와 갑옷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바랑인 친위대는 동로마 제국에서 복무했던 바이킹 용병들을 부르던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바이킹 친위대가 아닌 바랑인 친위대라고 불렀던 이유는 이들의 시초가 바랑인들이었기 때문이었는데요. 바랑인들은 스웨덴에서 살다가 러시아로 이주한 바이킹들이었습니다. 바이킹들은 오래전부터 발트해 연안을 돌아다니며 러시아 지역과 교류했습니다. 그러다 아예 러시아 땅으로 이주해 나라를 세웠는데요. 사가에 따르면 오랫동안 자신들의 나라를 세우지 못했던 슬라브인들이 스웨덴 바랑인 류리크에게 찾아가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이에 류리크는 러시아의 첫 나라를 세우니 그것이 바로 노브고로드 공국이었죠. 이후 노브고로드 공국은 점차 영토를 확장해 전 러시아 지역을 지배하게 되었으며 류리크는 러시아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자연스레 러시아는 바이킹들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러시아의 나라가 세워지고 영토를 확장해 동로마 제국과 국경에 맞닿자 두 나라는 활발히 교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많은 바랑인들이 동로마로 이주해 용병으로 일했죠. 당시 동로마는 게르만족이다, 훈족이다, 튀르크족이다, 사라센이다, 뭐다 주변의 모든 이들이 군침을 질질 흘려가며 털어먹을 궁리만 했던 황금 고블린 마냥 동네 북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제국은 길고 복잡한 국경을 지키기 위해 이민족 용병들을 적극 고용했는데요. 그중 바랑인 용병들이 특히나 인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랑인들은 원래 동로마 제국을 자주 약탈하던 적들이었습니다. 크림반도와 동유럽 등지에 동로마 영토를 돈받으러 온 빚쟁이 마냥 드나들던 도적놈들이었죠. 심지어는 실패로 끝나긴 했지만 수도 콘스탄티노플을 공격한 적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런 바랑인들이 동로마 제국에서 용병으로 일하기 시작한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키예프 대공 블라디미르 일 세가 기독교로 개종하면서부터였습니다. 네, 바랑인들이 이젠 더 이상 이교도이자 적들이 아닌 동로마의 기독교 문명권으로 들어온 것이었죠. 그러다 구백팔십팔 년 동로마 황제 바실리오스 이 세가 내란을 진압하기 위해 블라디미르 일 세에게 지원군을 요청했는데요. 이때 보내진 육천 명의 바랑인 부대가 성공적으로 내란을 진압하면서 제국은 바랑인들을 신뢰, 대대적으로 이들을 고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랑인들은 바이킹 특유의 용맹함과 충성스러움으로 전장에서 활약했는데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상처가 나면 오히려 더욱 광분해 적들을 무참히 썰어버렸다고 합니다. 또 바랑인들은 바이킹들답게 초반엔 해군으로 활약했으며 황제 친위대가 된 뒤로는 보병으로 활약했죠. 뿐만 아니라 보병이면서도 친위대답게 평상시엔 말도 많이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다만 우리가 흔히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이들은 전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진 않고 결정적인 순간에만 투입되어 활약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바랑인 친위대가 아무리 잘 싸웠다고 한들 결국은 친위대라 그만큼 몸값이 비싸 아까우니까요. 그리고 황제 친위대면 황제만 지키면 됐지 황제는 나 몰라라 하고 나가서 싸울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그래서 바랑인 친위대의 참전 기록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뭐 하긴 체스에서도 폰부터 내보내지 퀸부터 내보내진 않으니까요. 다만 바랑인들이 한번 참전하면 엄청난 활약을 하고 오니 그들의 활약이 널리 알려진 것이었죠. 바랑인 친위대에 관한 오해는 또 있는데요. 그들은 바이킹들답게 동로마군은 거의 사용하지 않던 무기인 도끼를 적극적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Dane axe라 불렸던 양손도끼를 잘 썼는데요. 양손도끼는 바랑인 친위대의 상징이 되었죠. 그래서 보통 바랑인 친위대가 도끼 부대였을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예상 외로 이들은 바이킹 검과 방패, 창과 활도 잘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기에는 서양 기사들의 영향으로 full plate armor와 long sword, arming sword도 사용했고요. 다만 한 가지 특이한 것은 바로 이들의 갑옷이었는데요. 바이킹들이니 기본적으로 북유럽 갑옷을 입긴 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제국의 군수품을 보급받아 동로마풍 갑옷도 많이 입었습니다. 특히 동로마가 동서양의 중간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에 바랑인 친위대 또한 동양풍 갑옷도 많이 입었고요. 또 황제 친위대답게 동로마 제국이 장비를 빠방하게 지원해주니 갑옷 또한 화려하게 잘 갖춰 입었는데요. 그래서 보통의 바이킹들은 사슬 갑옷과 가죽 갑옷을 주로 입었지만 바랑인 친위대는 사슬 갑옷에 비늘 갑옷은 물론 여러가지 화려한 장신구들을 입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귀에는 붉은 루비를 달았고 갑옷엔 용 장식을, 머리는 길게 따았죠. 또 바랑인 브라자라 불리는 화려한 가슴 장식을 달았다고 하는데요. 이는 저번 시간 이야기했던 동로마 특유의 가슴 가죽끈의 영향을 받은 것이라고 하네요. 아, 근데 근육빵빵 전사에게 브라자라니 취향 한번 독특하네요. 이처럼 바랑인 친위대는 동로마 제국에서 최고의 대우를 받으며 거의 제국이 망할 때까지 황제를 호위했는데요. 아니 근데 잠깐, 동로마 제국은 도대체 왜 외노자들이었던 바랑인들에게 그런 중요한 직책을 맡겼던 것일까요? 그런 자리는 믿음직스러운 자국민들에게 맡기고 외국인들은 의심의 눈초리로 봐야 하는 것 아닐까요? 네, 그게 일반적이긴 했지만 동로마의 상황은 달랐습니다. 동로마 제국은 반란이 민속놀이라 불릴 만큼 황제가 자주 뒤바뀌었는데요. 이 때문에 역대 황제들은 재위기간 내내 늘 반란과 암살의 위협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절대 배신하지 않고 충직하게 자신을 지켜줄 호위병들이 필요했죠. 하지만 동로마 병사들은 대부분 여러가지 복잡한 정치 상황에 따라 배신을 밥 먹듯이 했습니다. 그래서 자국민들을 믿느니 차라리 정치적 이해관계가 얽혀있지 않은 외국인 용병들을 믿는 편이 나았죠. 그런데 많고 많은 외노자 용병들 중에 바랑인 친위대가 이에 딱 부합했습니다. 왜냐면 바이킹들은 부족 단위로 살았고 힘의 논리에 의해 부족장을 뽑았으며 충성 맹세를 통해 그들에게 절대 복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외노자 용병들보다 더욱 충성스러웠죠. 거기다 바이킹들이라 싸움 실력까지 이미 검증되었으니 가성비 하나도 끝내줬고요. 솔직히 당시 유럽 세계관에서 바이킹들보다 센 애들은 드물었거든요. 저런 애들 양옆에 하나씩 끼고 다니면 그 누구라도 든든하죠. 무엇보다 이들은 정치적 중립을 잘 유지했으며 황제 그 자체보다 황제 즉위를 수호했습니다. 그래서 반란으로 황제가 바뀌어도 정치적 보복에서 비교적 자유로웠고 새 황제 또한 이들의 그런 정치적 중립성과 충성심을 높게 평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황제가 바뀌더라도 바랑인 친위대는 숙청 없이 그대로 유지되었고요. 특히 바랑인 친위대는 전투력은 무지하게 센데 정치 세력은 또 아니라서 황제가 이들을 통해 귀족들을 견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황제라도 결코 버릴 수 없는 카드요. 자신의 오른팔처럼 휘둘렀던 것이죠.
자, 그럼 이렇게나 인기였던 바랑인 친위대는 어떤 대접을 받았을까요? 당연하게도 제국 최고의 대접을 받았습니다. 이는 동시대 서양에서는 거의 최고 수준의 대접이었는데요. 봉급이야 뭐 말할 것도 없거니와 장비며 밥이며 집이며 필요한 모든 것들이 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듯 당시 최고의 전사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황제 친위대라 전투 참여는 그렇게 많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 바이킹들 입장에선 일도 적게 하는데 돈을 많이 준다? 이만한 개꿀 직업이 또 없는 것이죠. 어디 그뿐이랴, 황제가 사망하면 가장 먼저 황제의 금고로 달려가 황제가 남긴 보물들을 가져올 권리를 가졌고, 은퇴하면 제국에 남을 수도 고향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는데 이때 막대한 양의 퇴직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로마에서 복무하다 고향으로 돌아간 바랑인 퇴직자들을 보고 바이킹들은 부러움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들 중 몇몇은 황제에게 금실로 수놓아진 보라색의 화려한 비단 외투를 하사받았는데요. 당시엔 금실, 비단, 보라색 염료가 최고의 사치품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특히 비단과 보라색 염료는 동로마 제국에서만 구할 수 있는 것이었으며 제국 내에서도 귀하디 귀한 재료라 황제 같은 극소수의 상류층들만 입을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런 초호화 명품을 외화 벌어오겠다던 시골뜨기 친구가 입고서 북유럽 깡촌에 돌아온다? 야, 그야말로 금의 환향이 따로 없었죠. 그래서 처음엔 바랑인들, 즉 러시아 바이킹들 위주였던 바랑인 친위대는 곧 전 유럽으로 그 인기가 확산되어 동네에서 싸움 좀 한다는 바이킹들이라면 너나 할 것 없이 지원할 정도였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 동로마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유럽이었던 영국에서조차 바랑인 친위대 입사 지원이 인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런던과 키예프에 따로 모집책이 존재할 정도였고요. 네, 요즘은 중동 애들이 북유럽으로 해외 취업하고 싶어 하는데 중세에는 정반대로 북유럽 애들이 중동으로 해외 취업 오고 싶어 했던 것이죠. 그 결과 바랑인 친위대는 점차 바랑인들뿐만 아니라 노르웨이, 덴마크, 스웨덴 등 게르만계 바이킹들은 물론 바이킹들의 침략으로 인해 난민이 된 영국의 앵글로색슨 전사들과 시칠리아 바이킹들도 입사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북유럽 지역들의 바랑인 친위대들이 너무 많아 이들을 위한 법률이 제정될 정도였고요. 그러나 이러한 바랑인 친위대의 인기도 시간이 지나자 점차 시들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세상이 바뀌었거든요. 바이킹들이 활개치던 시대만 하더라도 여기저기서 노략질을 일삼던 유랑 바이킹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해적질도 하루 이틀이지 노략질은 위험하고 바다 생활은 지치고 춥고 척박한 북유럽 땅에서 산 건 진절머리가 나 따뜻하고 안정된 동로마에서 살고자 많은 유랑 바이킹들이 바랑인 친위대에 지원했었습니다. 하지만 바이킹들이 유럽 이곳저곳에 정착하고 중앙 집권화와 봉건제가 시작되자 그만큼 사회가 안정돼 유랑 바이킹들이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바랑인 친위대는 정치 싸움에서 밀려나 오갈 데 없는 청년 백수 귀족 서자 바이킹들이 주로 지원했었는데요. 이들 또한 정치 안정으로 인해 많이 줄었죠. 네, 한마디로 살만해지니까 굳이 외노자로 해외 취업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거죠. 더 나아가 동로마 제국에 살았던 바이킹들도 시간이 지날수록 제국에 동화되었고요. 중세 중기가 되자 전투 양상 또한 기사와 기병 중심으로 바뀌면서 보병들이었던 바이킹들의 입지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랑인 친위대는 동로마 제국이 망하는 그 순간까지 황제를 호위했으며 죽더라도 맹렬히 싸웠다고 합니다. 비록 최후의 바랑인 친위대가 정말 바이킹들의 후예였을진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들은 자신들 스스로를 바이킹들이라고 칭했다고 하네요. 야, 아무리 그래도 외노자면 돈만 딱 벌고 고향 가서 팔자 필만도 한데 끝까지 목숨을 다해 싸우다니, 아, 괜히 역대 황제들의 총애를 받았던 게 아니네요. 자, 그럼 이쯤 되면 한 가지 궁금해지는 게 있죠. 대체 동로마 제국의 정예병들은 어땠길래 황제들이 외노자 용병들이나 믿었던 것일까요? 동로마의 정예병들은 죄다 폐급들이었던 것일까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동로마 제국의 정예병들의 방패와 갑옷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오랑의 무기사전 방패 갑옷 삼십이 편에서 계속.